안녕하세요, PINKKUMA입니다. 3.16 스컬지 리그 도전 과제 보상이 공개되었습니다. 도전 과제 또는 챌린지라고 말하는 이것은 시즌마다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과제로 총 40 챌린지가 있으며 도전에 성공하면 얻을 수 있는 템이 도전 과제 보상입니다. 그리고 그 시즌에 획득하지 않으면 더 이상 얻을 수 없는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. 이번 시즌에는 몇 챌린지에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같이 보시죠. 12 챌린지를 달성하면 scourge 무기 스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모든 무기에 적용되며 마치 몬스터가 무기로 변한 듯한 외형이 인상적입니다. 12 챌린지 정도는 POE를 즐기는 사이 나도 모르게 이미 갖고 계실 거예요. 24 챌린지부터는 신경을 쓰셔야 얻을 수 있는데 24 챌린지를 달성하면 scourge 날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스타크래프트 케리건이 생각나는 건 저만 그런가요? 36 챌린지를 달성하면 scourge 애완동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챌린지 보상은 고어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19 챌린지부터 기둥을 한 칸씩 얻을 수 있으며 40 챌린지를 완성한다면 독수리 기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6개의 기둥을 갖고 있는데 이번 시즌 과연 럭키 세븐이 될지. 시즌을 즐기시는 분들의 또 다른 재미, 챌린지 보상! 이번 시즌에는 원하시는 보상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.